렘넌트 모닝스타.
할렐루야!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오늘도 새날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 18장 3절에서 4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너희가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땅을 점령하러 가기를 어느 때까지 지체하겠느냐. 너희는 각 지파에 세 사람씩 선정하라. 내가 그들을 보내리니 그들은 일어나서 그 땅에 두루 다니며 그들의 기업에 따라 그 땅을 그려가지고 내게로 돌아올 것이라. 아멘. 오늘도 믿음의 발걸음을 출발하는 주의 청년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의 땅을 이스라엘 백성이 지파별로 분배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직도 7지파가 땅을 분배받지 못했습니다. 전쟁이 끝난 것도 아닌데 현실에 안주하며 머뭇거리고 있는 모습을 엿볼 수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합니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땅을 점령하러 가기를 어느 때까지 지체하겠느냐. 이 땅은 하나님께서 주신 땅입니다. 내가 밟는 모든 땅마다 하나님께서 주시리라고 말씀하셨던 약속의 땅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지체하지 말고 주의 말씀을 따라 땅을 밟고 정복해야 합니다. 그러나 생각보다 일이 지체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남은 땅에는 여전히 강한 적들이 있었고 개척하는 일이 힘들고 위험했기 때문입니다. 이미 얻은 것에 만족하고 안주하며 힘든 것을 피하고 싶었습니다. 우리도 그럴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미 승리를 약속하셨고 능력으로 함께 하심에도 불구하고 막상 눈앞의 현실이 두려워서 순종의 자리로 나아가지 않고 머뭇거릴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합니다. 그 땅에 두루 다니며 그 땅을 그려가지고 내게로 돌아오라. 땅을 그려오라는 것은 그저 하나님의 약속을 가만히 기다리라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주실 것을 믿고 그 땅을 발로 밟으며 지도를 그려오라는 적극적인 행동과 구체적인 설계를 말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도 말씀하십니다. 언제까지 지체하려느냐? 머릿속으로만 걱정하고 가만히 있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에게 어울리지 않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 넓은 세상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우리가 보는 그곳, 우리가 밟는 그곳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영역임을 믿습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그곳을 찾아가서 믿음의 그림을 그리십시오. 안일함과 두려움을 내려놓고 믿음으로 행동하십시오. 여러분이 주님 안에서 꿈을 품고 그려내는 그곳이 주께서 여러분들에게 허락하시는 땅이 될 줄로 믿습니다. 여호수아는 땅을 그려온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들을 위하여 제비를 뽑고 땅을 분배하였습니다. 그 땅은 각 지파들의 땅이 됩니다. 아직 정복과 개척의 과제가 남아있지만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 그 땅은 이스라엘 백성의 땅이 됩니다. 세상은 참 넓고 정복해야 할 영역들이 무수히 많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왜 그곳에 보내셨을까요? 주님의 시선으로 여러분의 영역을 바라보십시오. 그리고 믿음의 그림을 그리십시오. 구체적으로 준비하고 주님과 함께 나아가십시오. 하나님은 여러분을 통해 그곳을 하나님의 나라로 이루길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복의 통로로 사용하길 원하십니다. 안일함과 두려움으로 지체하지 마시고 오늘도 믿음으로 여러분의 땅을 밟고 그려내시길 원합니다. 그 땅을 향한 하나님의 거룩한 꿈이 여러분을 통해 이루어질 것입니다. 주의 뜻을 이뤄나가는 믿음의 청년들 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금까지 은혜로 나를 인도하심에 감사합니다. 현실에 안주하지 않고 나태함으로 정체하지 않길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신 그곳에 주의 뜻이 있음을 믿사오니 믿음으로 바라보게 하시고 오늘도 믿음으로 그 땅을 밟게 하옵소서. 나를 통하여 이 땅을 변화시켜 주시고 주의 나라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렘넌트 모닝스타.